저는 이번 학기에 지식재산, 지식재산과 미래기술 수업을 들으면서 제게 도움이 되었던 부분이랑 그게 내년이나 내후년에 앞으로 제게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지 그런 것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동안 이병돈 교수님과 여러 프로님들과 함께한 지식재산과 미래기술 강의가 제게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발표하게 된 기계공학과 백유찬입니다. 지식재산과 미래기술 강의에서 배우게 된 것을 크게 둘로 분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분류한 거를 이론이랑 실습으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이론에는 저희가 초, 그 중간고사 치기 전에 배운 그런 특허와 관련된 것, 특허란 어떤 것이 있고, 특허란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류의 특허가 있으며, 이 특허는 어떤 등록 절차를 거쳐서 등록이 되는지, 관련된 서류는 어떤 것인지 교수님의 자료를 보면서 읽는 법도 배우기도 했고, 또 지식재산과 관련된 강의, 그런 이론적인 강의를, 강의를 하나 분류하고, 두 번째로 이제 미래기술 포함해서 두 번째로는 특허적 사고방식, 저희가 실습할 수 있는 것, 생각하고 활용하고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걸 실습으로 분류해보았는데요. 특허적 사고방식이나 비티아이 전략, 아니면 기회대응 역량, 그리고 후반기에 교수님이 다른 외부 강사분들을 섭외하셔서 알려주신 미래기술 관련이나 그 노하우 토론 토의 시간, 매 강의마다 가졌던 토론 토의 시간이 생각보다 큰 많은 도움이 되었고, 저 결국 전체적으로 이 주제를 관통하는 건 교수님이 어떻게 되려면이라고 생각해서 마지막에 되려면을 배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때 들었던 시간표인데요. 수학 이, 동역학, 유체역학 이런 게 있어요. 이번 학기에 특허가 응용될 수 있냐 생각하면은 저는 솔직히 이 강의들을 들으면서 특허나 지식재산과 관련된 지식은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저런 수학이나 동역학, 유체역학 이런 과목들은 창의적 사고보다는 문제풀이에 치중되어 있는 것들이다 보니까 특허나 지식재산은 쓰지 못했는데, 그렇다고 이거를 못한다가 아니라 질문을 바꿔서 지식재산과 미래기술은 제게 아예 의미가 없었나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식재산은 가장 첫 시간에 배웠듯이 인간의 창조적 지적 활동 경험의 산물이라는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종강을 하고 동계방학에 들어서면 소학회 활동을 합니다. 소학회 활동으로 대학생 자작 자동차 대회나 대학생 아이디어 특허 대회를 나가는 소학회를 하고 있는데, 왼쪽에 있던 사진은 대학생 자작 자동차 대회 저희 기획과 소학회인데, 사진 속 차량은 작년에 출, 출전한 실제로 사람이 타고 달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저 자동차에서 자동차가 달리는 뭐 열이나 마찰, 배터리 효율 이런 거를 전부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컴퓨터로 송출해주고 그거를 바로바로 즉각 피드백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배터리 쪽 선배님들이 자체 개발해서 상을 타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특허나 지식재산이 저희 머릿속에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수학회 활동을 하다 보면 충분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내년, 내후년에 학교를 다니면 전공 과목으로 융합설계 및 지식재산권과 융합 capstone design이라는 수업을 수강하게 됩니다. 왼쪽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저희 학교 선배님의 발표자료 일부인데요. 보면은 특허 일, 근거리 후방 감지 헬멧 장치, 특허 이, 충격 흡수성을 강화한 자전거용 헬멧 등 여러 특허를 활용하고 뭐 아이디어를 짜거나 그런 식으로 융합설계 및 지식재산권에서 설계를 하고 capstone design에선 시연품을 만들어서 시연까지 하는 그런 과목을 수강하기 때문에 이번 이 학기 때는 실질적으로 크게 도움을 못 받았더라도 앞으로 있을 동계방학이나 학기 중 아니면 졸업하고 나서 제가 취업을 준비하거나 대학원을 진학하여 사회생활을 할 때 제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라든지 그럴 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라고 생각해서 의미가 없었지 않은 충분히 의미 있고 뜻깊은 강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작년에 입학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생각보다 교수님은 선생님이 아니라서 제가 알아서 챙겨야 할 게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알아서 챙겨야 할 게 많은데 그렇다고 공지사항이 앱에서 완벽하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또 앱 공지사항 알림이 물음표로 뜨는 이상한 경우도 있던데 그런 식으로 제가 직접 들어가 보지 않거나 여쭙지 않으면 모르는 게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되게 힘든 상태였는데 이거를 저는 핸드폰 어플을 활용해서 처음엔 해결해 보았습니다. 왼쪽은 발표자를 준비할 때 찍었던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모습이었고 오른쪽은 설명을 드리려고 따로 만들었던 건데 저렇게 완료 시간을 설정해 두면은 알림이 이렇게 떠요. 그걸 홈화면에 위젯으로 띄워서 핸드폰을 켜기만 하면 보이게 해놨는데 문제는 오른쪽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task 일, 이, 삼, 사, 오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고 이 일, 이, 삼, 사, 오가 날짜에 따라 순차적으로 배치됩니다. 마감 시간이 가장 이른 것부터 위로 올라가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마감 시간이 밑에 좀 마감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면 밑으로 깔리게 되고 그럼 또 스크롤 내리지 않는 이상 잘 노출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왼쪽은 실제로 완료했던 걸 보여드렸고요. 여기다가 저는 특허적 사고방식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이걸 해결하고 싶어서. 특허적 사고방식에는 due date, what, why, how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거를 대강, 대강적인 목표와 데드라인, 이 단어의 의미를 데드라인이랑 due date는 똑같습니다. 근데 어감이 다르기 때문에 교수님이 설명해 주셨던 단어의 의미나 어감을 생각해 보아서 데드라인을 due date로 바꾸고 period, 기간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거는 기간은 나오지 않아요. 정말 그냥 마감기한, 데드라인, due date만 나오는데 제목만 써져 있고 이거를 더 자세하게 작, 작성하고 기간을 추가하여 바꿔 보았습니다. 바꾼 모습은 왼쪽과 같은데 왼쪽은 달력이고 오른쪽은 제가 따로 세부적으로 만들어둔 메모장입니다. 달력에 저런 식으로 기간과 조금 더 자세하게 눌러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해보았고, 오른쪽 메모장은 저희 학생회 임하고 있어서 학생회 세부 일정을 정해보았는데 몇 월에 이걸 할 거고 며칠에 이걸 할 거고 부서마다 뭘 해야 될지 어떤 걸 해야 될지를 더 자세하게 한번 적어서 저런 식으로 메모장을 만들어서 컴퓨터 바탕화면에 띄우기도 하고 달력은 뭐 핸드폰 바탕화면에 킬 때마다 나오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노출이 더 잘 돼서 해결이 잘 되긴 하는데, 그리고 또 이번 학기에, 이번 학기가 아니라 이번 연도에 제가 자랑할 건 아니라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이번 연도에 아주대학교 기계공학과 학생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감회가 새록새록하네요. 이 학생부회장을 맡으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특화적 사고방식을 적용한 달력이라든지 할 것이라든지 메모장에 적어둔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여기서는 제가 기-, 학생회 운영하면서 일 년 동안 비티아이 전략에서 큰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학기에 들어서 이걸 배우고 한번 활용해 보았는데, 비티아이 전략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과정의 가치, 과정이 내실을 다지는 기회가 되게 하라 했는데, 전 이 과정의 가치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였냐면, 어, 두 번째가 바로, 바로 나오네요. 두 번째는 질문을 하라, 의사결정하는 것도 중요하다. 타인 의견 또한 마찬가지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과정의 가치를 제가 어떻게 활용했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뜨는 거는 구글 스프레드시트입니다. 구글 폼을 작성한 걸 답변을 스프레드시트에 옮겨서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한 건데, 답변 내용은 개인정보를 생각하여 검은색 박스로 가려두었고, 일단 먼저 이 파일은 기계공학과 학생의 일 년 동안 행사했던 것에 대한 피드백을 학우들에게 받은 겁니다. 각 행사마다 어떤 게 좋았고 어디가 아쉬웠으며 내년에 어떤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지를 피드백을 받아서 스페-, 구글 폼으로 피드백을 받아서 다 모아둔 건데, 이거를 과정의 가치, 장, 일 년 동안 했던 그 과정이 어떻게 도움이 되었고 어떻게 더 도움이 되려면을 생각해서 이런 행사를 진행했었고요. 어, 이거는 피피티를 빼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까 폴 키면서 봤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일했던 거를 전부 다 매장아들을 들고 다니면서 모아뒀습니다. 학생의 폴더가 있는데 원래 작년 것도 있고 재작년 것도 있고 많았는데 한번 폴더가 날아가는 바람에 지금 올해 거만 있는데, 올해 했던 행사들을 이런 식으로 올해 했던 행사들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이렇게 파일로 가지고 다니면서 행사를 준비할 때 이 행사 때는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됐었구나, 이렇게 막히면 이걸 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도움을 받았고, 이것이 과정에 대한 비티아이 전략의 과정에 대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큰 도움이 되었어요.
두 번째로 티아이 전략에는 아까 보셨듯이 질문을 하라가 있죠. 의사결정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 부분은 저희 이 학기 때 행사가 정말 많았습니다. 이 학기 뭐 시험 기간, 뭐 주요 행사가 시험 기간 말고도 시험 기간 간식 행사, 다른 과 두 과랑 연합해서 왔던 일일 오표도 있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e스포츠 컴퓨터 게임 대회를 했고 내년 학생 선거도 하였고 종강총회도 진행하고 이 행사가 정말 많았는데 이걸 거의 십일월까지 다 끝냈어요. 십이월까지 넘어간 행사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두세 달 만에 시험기간 포함해서 이 모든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아무래도 학우들끼리 소통이 좀 안 돼서 불화도 있었고 외부 업체랑 진행하는 학생의 특성상 외부 업체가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라 그런 차질도 있었고 학생의 사람들, 학생의 학우들의 스케줄, 학과 사람들의 스케줄, 뭐 시험, 시험 기간이나 아니면 실험 시간, 실험을 되게 늦게 하거나 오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강의 시간도 조정했어야 되고 학우분들의 귀가 시간도 조정을 했어야 돼요. 그래서 소통이 없으면 불화가 많고 좀 많은 차질을 겪었는데 이거를 기회에 대응 역량, no action, no change, no chance 이걸 합쳐서 해보았습니다. 학우들에게 질문을 하고 어떤 게 힘드냐, 어떤 부분에서 개선이 됐으면 좋겠냐라는 걸 질문을 하고 답변을 토대로 개선을 하고 기회 대응 역량에서 가장 대표적인 문구는 할, 그거 행동하지 않으면 기회는 오지 않다인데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딱히 나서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나서는 편이 아니어서 누군가 해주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 문구를 듣고 나니까 제가 맡은 자리가 책임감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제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해서 한번 직접 해왔어요. 학우들이 정말 각 좀 불화가 좀 컸던 적이 있었는데 선거 때 서로 예민하다 보니까 선거 같은 경우는 그때 전화를 돌리고 만나러 다니면서 어떤 부분에서 서로 차질을 겪었는지라든지 그런 거를 발로 뛰면서 해결하니까 결국 지금은 다들 사이가 좋고 잘 해결되었었습니다. 이게 제가 준비한 지식재산과 미래기술 강의가 제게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까에 대한 발표였고요. 질문이 있으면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일 년 동안 부회장 활동을 한 거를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실제로 백유찬 프로께서 음, 많은 성장을 이룬, 이루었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음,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건 <clears throat> 설문조사를 수행을 함으로써 학생회 내부적인 내실을 다질 수 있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어, 백유찬 프로께서 생각하시는 학생회의 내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내실이 학 설문조사를 통해서 어떻게 내실을 다질 수 있었고 더 발전할 수 있었는지 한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생회의 내실이라 하면 이제 학생회가 하는 행사나 활동이 학우들에게 충분한 만족감을 주었는지가 가장 큰 최우선 사항이라 생각을 하고, 그 차선으로는 이제 이거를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학생회 학우들은 이제 힘들지 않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누구는 일을 더 하고 일을 덜 한다든가 그런 부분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설문조사로 받게 된 거는 각 행사마다 어떤 게 아쉬웠고 어떤 게 좋았는지인데, 좋았던 점은 보완, 더 발전을 시키고 부족했던 점은 또 보완을 해야겠죠. 예를 들자면은 가장 눈에 띄었던 게 행사할 때 공간이 너무 협소했다라든지, 아니면은 그 강의 시간대는, 아니 그 시간대는 강의나 실험이 있어서 참석을 못한 게 아쉬웠다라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 강의 시간 같은 경우는 행사를 진행할 때마다 저희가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간식 행사가 있는데 일 년에 총 네 번 진행합니다. 그거는 이제 할 때마다 그 강의 시간과 학과세에 전화를 하거나 찾아가서 이 시간대는 뭐 연합으로 발표가 있다 아니면 실험이 있다를 알아보고 피한 다음에 월화수목금토일을 최대한 번갈아 가면서 학우들이 최대한 많이 올 수 있도록 하는 편이고요. 또 설문조사에서 봤던 게 음식 양이 부족, 부족했다 이런 게 있어서 그 다음 행사를 준비할 때 특히나 종강총회가 가장 마지막이라 종강총회 준비할 때 음식이 부족했던 점을 참고해서 음식 쪽 예산을 더 늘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결했었습니다.
어, 저는 학생회 활동 중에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나 자신에게 도움이 됐던 활동이 있는지 궁금하고 가장 개입을 많이 한 활동도 궁금합니다.
성- 행사 중에는 아무래도 저는 개혁과 학생회 선거가 가장 인상 깊고 뜻깊었던 활동인데요. 저도 딱 선거를 십일월 한 달 동안 진행하는데, 저걸 선거를 진행하면 회장과 부회장은 이제 그 선거관리위원회 그쪽으로 들어갑니다. 감독하는 쪽으로. 그리고 이제 정후보, 부후보가 출마를 하는데, 감독으로 있으면서 제가 딱 일 년 전쯤 그맘때, 정확하게 그맘때 저는 부후보로 출마를 했었으니까 그 과정에서 감회가 새록새록하고 진짜 일 년이 지났구나, 일 년이 다 돼가는구나, 이제 이분들이 다음 연도에 대신해서 학생을 잘 이끌어 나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나 선거할 때는 정말 사람들이 예민해집니다. 이거는 선거할 때는 공과대학과 총학생의 개입이 있기 때문에 서류라든지 그런 걸 다 잘 준비해내요. 틀린 거 없이, 오탈자 없이. 이런 걸 준비하는 게 감독께 따로 있고 정후보, 부후보께 따로 있는데, 감독하면서 그거를 서류를 받고 하다 보면은 조금 사적으로도 감정이 들어갑니다. 사적으로 감정이 들어가서 감정적으로 기분이 상해 있는 학우들의 불화, 이거를 제가 노액션 노찬스 때 말씀드렸듯이 직접 발로 뛰면서 전화하고 해결했던 경험이 있어요.
싸울 줄 몰랐던 부분이 서로 이 부분에서 싸우다 보니까 선거 같은 데서 중요한 데 싸우다 보니까 충격이 컸는데 그거를 어쩌지 잘 해결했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저도 큰 성장을 이뤘겠다고 생각해서 전 선거가 가장 큰 행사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개입이 많이 되었던 행사라 하면은 아무래도 저는 일일 오프를 꼽고 싶습니다. 산건기연합 일일 오프는 산업공학과, 건축공학과, 계열과 세 과가 연합해서 일일 오프 진행한 일일 오프를 여기 말고 정문 밖에 있는 외부 술집을 네 군데 빌려가지고 했었어요. 외부 술집을 네 군데 빌렸고 아무래도 그쪽에서 요리를 다 하고 사장님도 계시고 주방은 저희가 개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주방은 저희가 개입하지 않고 그냥 술집의 자체적인 안주를 내놓고 저희는 거기서 레크레이션을 진행하고 뭐 주류 할인이라든지 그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기획하는 과정에서 사장님이랑 얘기하는 것, 얘기하는 과정이 제일 개입이 많았어요. 혹시, 혹시 그 개입이란 게 정확히 어떤 말씀을 하신 건지 궁금하긴 한데.
어, 비중이 있게, 네, 비중이 있게 개입을 하는.
비중, 제가 개입한, 아, 아무래도 저거 진행하면서 저도 기계공과의 학생 부회장이기 때문에 대표로서 이제 사장님이랑 컨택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계약서를 저희 쪽에서 직접 작성해가지고 사장님께 이런 조건으로 이 날짜에 어느 정도 행사를 진행할 건데 괜찮냐 이런 식으로 직접 발로 뛰는 여섯 명이었기 때문에 개입 제일 많이 된 행사라 꼽으면 일일 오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저는 특화적 사고방식이나 어떤 태도 변화 말고도 특허를 활용해서 백유찬 프로님께서 어떤 점으로 실행할 수 있을지가 제일 궁금했는데요. 아까 이제 소확행 활동 보시니까 자동차 분야에서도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혹시 특허 출원이나 아이디어 개발에 있어서 추후에 계획하고 있는 분야가 있다면 알 수 있을까요?
특허 출원이나 아이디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계획은 없지만 가지고 있는 생각은 몇 개 있었습니다. 옛날부터 노트에다가 뭔가 생각이 나면은 적어두는 버릇이 있어서 어릴 때에도 이런 아이디어라는 게 생각나면은 적어두곤 했었는데요. 지금은 그 아이디어가 좀 허무맹랑해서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생각했던 것도 있고, 아니면 여기 올라와 있진 않지만 제가 따로 외부 활동으로 카이스트 쪽 대학원이랑 협력을 해서 그 영재원이 있는데 제가 그쪽 멘토로 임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일 년에 동계방학, 하계방학 두 번을 모여서 이박 삼일로 같이 캠프를 진행하는데 그쪽에서 많은 아이디어가 오가요. 되게 나이대가 다양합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가 멘티로 있고 대학생부터 대학원생까지가 멘토로 있는데 활동하다 보면 뭐 만드는 것도 있고 정말 간단한 수업도 있지만 고등학생 쪽 팀에 붙으면 되게 복잡한, 저는 생각하지 못한 약간 과학고등학교나 이런 곳에서 온 친구들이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놓아요.
전 그거를 그러면 기록, 기억을 해놨다가 따로 기록을 해두는 편입니다. 보고서를 작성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기록해둬서 아마 추후에 특허나 지식재산권 관련해서 출품이나 대회 경진을 나가게 된다면 그쪽 아이디어를 아마 많이 참고할 것 같습니다.
배웠던 것 중에 토론 토의 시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 토의 토론 시간에 그 항상 실천 과제 하나씩 내놓잖아요. 네, 그래서 토론 토의 시간에 나눴던 얘기들에서 그 실습 과제에 도움이 된 게 있었나 하는 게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캘린더를 바꿨던 게 이거를 하려고 마음먹었던 게 제가 토론 토의 시간 때 이거 관련된 얘기를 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실천하는 걸로 골랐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정확하게 그때 발표했던 내용이 이런 식으로 앱을 쓰고 있다. 앱을 쓰고 있는데 마감 기한이만 보이고 자세하게 보이지 않아서 불편함을 겪고 있고 일주일 동안 이거를 세상에 바꿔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딱 일주일만 실천을 했던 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어서 이렇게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어, 처음, 처음에 이렇게 이론이랑 실습이랑 나눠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 실습 관련돼서 추후에 아까 자동차 소학회나 아니면 다른 소학회를 만약 할 생각이 있으시면 그런 소학회나 어, 기타 외부 활동을 추가로 더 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걸 뭔가 더 하고 싶고 실습 활용을 어떻게 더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제가 속해 있는 거는 제가 이끌진 않습니다. 제가 그냥 그 파트의 일원으로서 팀원으로서 임하고 있는 거지 어떤 주제를 제대로 낸다든가 아니면 자동차를 예시로 들어드리면 자동차 팀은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중에 설계팀이 가장 먼저 일을 해서 작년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완을 하고 수정을 하여 설계를 먼저 진행하고 마차량 제작에 돌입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전공 지식이 얕기도 한 편이고 해서 제작에 조금 더 몰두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삼, 사 학년 선배들은 말씀드렸듯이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고 설계를 진행하기도 해요. 저는 만약에 추, 추후에 전 이제 전공 지식을 쌓고 하다 보면 이렇게 만드는 몸으로 뛰는 그런 일 말고 설계나 프로그램 제작처럼 제가 조금 더 이끌 수 있는 그런 리더적인 역할을 하면서 실습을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기계공학과의 이십삼 학번 백유찬이었습니다. 발표 감사합니다.